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옆으로 나가면 인사할 때 우리 반갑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믿음의 삶에 대해서 어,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겠습니다. 믿음의 삶. 많은 분들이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뭔가? 그러면 불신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뭐고? 우리가 이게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데 교회 가서는 도대체 우리가 뭐를 배우는 건가? 이 신약 시대에서 성경적 역사의식이 분명한 분 하면은 이제 사도 바울 선생님인데요. 사도 바울 선생님은 이렇게 믿음의 삶에서 고백을 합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분들의 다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육십육 권이 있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분들에 의해서 기록을 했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믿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를 오는 분들이 우리는 사람의 말을 듣지요. 그러나 사람의 말을 듣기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온다는 겁니다. 그럼 왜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하지를 못할까요? 우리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 로마서는 교리서예요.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할 때에 많은 분들이 자기 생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제 로마 교인들한테 로마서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 보냈는데 이게 전부 교리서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주로 많은 그 시간을 할애해서 기독교 신앙의 그 교리를 가리키는 겁니다. 교리.
음? 이 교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교리가 잘 정리가 안 돼 있으면 이단 사이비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목사님들이 상당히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읽으시고 목사님들이 그, 목, 그, 이 강해 설교를 많이 하거든요. 에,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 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이십이 절에 보니까는요, 스스로 지혜 있다나 어리석다는 겁니다. 마치 이 사사시대에, 사사시대 때는 이분들이 땅도 많고 또 물질도 풍요하고 거기에는 그 도심, 그 도시국가이기 때문에요. 여기는 아주 그 상당히 지식도 많이 그 발달이 돼 있고 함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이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이거든요, 이분들이. 근데 자기 생각대로 생각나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우상숭배를 하고 어, 하나님을 언제 믿었다는, 어, 내가 언제 하나님 믿었지? 이러면서 아예 전혀 시침을 뚝 떼고 말이에요. 아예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게 아니야. 알고 있지만은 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그런 게 아니고요. 자기 생각대로 그런 결과 어떻게 됩니까? 복상 망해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부분이 삭막해지고 뒤죽박죽이 돼가지고 어, 조화롭지 못하고 완전히 부조의 나라가 돼가지고 전체가 혼돈의 세월을 보내게 되는 거죠. 사실 여호수아하고 이제 갈렙은 그 당시만 하더라도 어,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전에는 땅이 있습니까? 뭐 물질이 있습니까? 어, 뭐 풍요롭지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하나님 믿는 믿음에 믿음의 삶이 있다 보니까 이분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직접 말씀을 주잖아요. 여호수아서 일 장에 보면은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는데 뭐 이렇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분들이 늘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여러분들 아이들이 부모님들이 있으면은 두려울 게 하나도 없죠. 부모님이 없을 때 아이들은 두려워하는 거예요. 막 이렇게 어리둥절하게 되고 놀라게 되고 이런 거 아닙니까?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모든 것이 다 갖춰 있어도 믿음의 삶이 아니면 아니라는 겁니다. 없는 거예요. 반드시 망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근원적으로 창세기 때에 그 원 역사를 보게 되면 원 역사, 아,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보면은 하나님께서 인류의 조상 아담한테 이렇게 위험하기 때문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위험해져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은 반드시 죽는다 그래요. 근데 사탄은 반드시 죽는다고 하지 않습니다. 사탄은 사탄이 뭐 구원을 시킵니까? 사탄이 뭐 우리한테 무슨 도움을 줍니까? 도움을 주면 그게 사탄이 아니죠. 사탄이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안 듣는 것이 훨씬 좋아. 네가 하나님 같이 돼가지고 눈이 밝아져서 너는 하나님처럼 돼. 이렇게 유혹하고 속이는 겁니다. 반드시 죽는다고 그러거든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고 먹으면 반드시 죽어. 근데 인류의 조상 아담이 유혹에 넘어가가지고 자기만 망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전 인류를 망하게 해버리고 마는 겁니다. 성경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그러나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니까는요, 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라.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사람의 말을 듣고, 뭐 사람의 말도 귀하죠. 그러나 사람의 말은 생명을 줄 수가 없어요. 사람은 한계가 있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 속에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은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살기 때문에 악한 것들이 우리 눈썹 하나 머리털 하나 건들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죽음과 공포의 세계가 아니라 생명과 기쁨의 세계가 쫙 펼쳐지는 겁니다. 어차피 인생은 한 번밖에 없어요.
거짓 중에 아주 거짓이 뭐냐면은 인생은 이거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또 여기 또 옵니다. 절대로 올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이치요. 죽음 뒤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요즘 이제 백 세 시대라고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건강하세요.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이 많고 이제 백 살도 넘어서 이제 백이십 살까지 이제 사는 세상이 됐다고 그래요. 그러나 결국은 죽어요. 반드시 죽게끔 돼 있어요. 물론 이 이단 사이비들 중에서 보면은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많습니다. 시한부 종말 날짜를 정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때와 그 시는 누구도 몰라요. 예수님도 모르신다 그러고 천사들도 모른다 그러고 오직 하나님만 안다고 그래요. 근데 자기들이 안다고 시한부 종말론자들은 매달 며칠 날 어느 장소에 온다고 사람들을 막 두려움을 막 갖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시한부 종말론이 아닙니까? 그 문제가 있죠. 그러나 그 시한부 종말론자들도 문제가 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재림하세요. 어, 이 종말 불감증에 걸리면 아, 그 예수님 뭐 안 오세, 안 오실 거야 그냥 이런 그 종말 불감증에 사는 그런 분들도 그 문제가 많은 거예요. 늘 주님이 올 걸 알고 우리가 늘 준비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이게 믿음의 삶이죠. 믿음의 삶을 영위하는 분들은 성경에서 말하는 소명과 사명에, 그러니까 소명과 사명, 소명은 뭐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예요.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 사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소명과 사명은 이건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필수 과목이에요. 필수 과목. 우리가 이 땅에 와가지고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우리 하나님께서 기쁘신 뜻으로 우리를 선택하시고 소명을 주신 겁니다. 그 세월만은 그냥 그, 어, 흘러보내는 것이 아니고요. 반드시 우리가 사명을 담당을 해야 돼요. 그래서 성경적 역사는 진실된 실제입니다. 거짓이 없기 때문에 믿는 분들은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 사명에 충성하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분들도 보면은 처음에는 하나님의 영을, 성령을 받기 전에는 자기 생각으로 예수님이 계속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실 때에 두려움에 예수님은 이 땅에 와서 이 세상의 왕이 될 걸 알았던 거예요. 그때 로마 제국의 시대이기 때문에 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시면은 우리는 벼슬을 얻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수님의 수제자 사도 베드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야고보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사도 요한도, 왜냐면 그 야고보하고 사도 요한의 어머니가 어, 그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예수님을 계속 쫓아다니고 그랬었잖아요. 예수님은 그런 세상의 권력을 잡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고, 권력도 예수님이 다 주시고 하지만은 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실을 모르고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나서 그 배반한 제자들을 쫓아다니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설복을 하고 가르쳐서 결국 이분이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나서 성령을 보내주시잖아요. 성령을 받고 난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영을 받고 나서부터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살아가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사명을 감당하는데 아시아 가서 복음을 전하고, 유럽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저 중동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저 아프리카 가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이 가는 곳마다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이것은 육체적인 죽음에서 살아나는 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죠. 그러나 그런 문제가 아니고 죽은 영혼들이 마치 에스겔 고장에서 바싹 마른 영혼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막 죽은 그런 영적인 겁니다. 환상을 보지 않습니까? 에스겔이. 지금 보면은 사람들이 그냥 영혼이 쫙 말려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만이 살아날 수가 있어요. 사람의 말로는 절대로 살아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아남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구약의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은 여러분들 잘 아는 그 아람, 그 아람, 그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있죠. 유다하고 남유다하고 북이스라엘이 이제 두 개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북이스라엘의 그 시대에 아람, 그 아람이라는 나라가 아주 막 그 막강한 힘을 가지고 이게 떠오르는 그런 나라예요. 근데 아람 왕 옆에 그 나아만이라고 하는 장군이 있습니다. 그 아람이 툭 하면은 그 북이스라엘을 쳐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 이 휴전선 근처, 그러니까 이렇게 경계선 있는 데서 이스라엘의 어린 여자 아이를, 소녀를 이렇게 이제 그 붙잡아 온 것 같아요. 그 나아만 장군 집에서 이제 이렇게 일을 하게 이제 되는데, 예. 가만히 보니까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 환자에 문둥병에 걸려 있는 겁니다.
한센병이라도 하고 나병이라고 하지도 않습니까? 나병. 어, 그러니까 이거 큰일 난 겁니다. 어, 이래서 그 이스라엘에서 이제 붙잡혀온 그 어린 여자아이가 아, 우리 이스라엘의 그 우리나라의 선지자가 있는데 선지자를 만나면은 고침받을 수 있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이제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그 이제 사실이 알려져 가지고 아람의 왕이 왕이 북이스라엘의 왕에게 그때의 그, 어, 이 아하시야 왕이에요. 북이스라엘 아하시야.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왕들은 열아홉 명이나 되지 않습니까? 이제 역, 그 끄트머리까지 그, 어, 이 첫 왕부터 끝에 왕까지 열아홉 명인데 한 사람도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전부 다 우상숭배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 아하시야 왕도 우상숭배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아람 왕이 편지를 보냈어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왕에게 우리 나아만 장군 있는데 그 당신 나라의 그 선지자 그 나암 그 이 나아만의 그 문둥병을 고칠 수 어, 없겠냐, 고쳐주세요. 내가 나아만 장군을 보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편지를 이스라엘의 그 아하시야 왕이 읽고는 옷을 찢고 난리를 치는 겁니다. 이거 그 트집 잡아가지고 이런 서한을 보내가지고 내가 뭐 어떻게 이 나아만 그 문둥병 걸린 사람 고칠 수 있어? 이거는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는 거 아니? 그런 생각 가질 수 있죠. 이러면서 난리 법석을 치고 옷을 찢고 그러니까는 그때에 엘리사가 엘리사 선지자가 그 듣고는 북이스라엘의 왕에게 그러면 걱정하지 말고 나한테 보내세요. 어, 그 나아만 장군을 나한테 보내세요. 이러면서 이제 그 사람을 시켜가지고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일곱 번 가서 몸을 씻으면은 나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 그 더러운 물에 내가 뭐해를 씻어 우리 동네 우리나라에 가서 씻지. 이러니까는 그 나아만 장군 옆에 있는 그 종들이 말이에요. 아버지라고 그래, 나아만 장군. 그러니까 나아만 장군이 아람 어, 그 국의 장군이지만 사람이 인품이 괜찮은 분 같아요. 그 종들이 아버지라 아버지라고 하잖아요. 아버지, 그 시킨 대로 하세요. 그러니까는 또, 아, 그래, 뭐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나아만 장군이. 자기가 문둥병에 걸렸으니까. 그러니까 요단강에 가지고 일곱 번 씻으니까 어린아이처럼 살이 문둥병이 싹 나서버리고 만 거예요. 오늘날에도 나아만 장군처럼 그렇게 순종하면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믿음의 삶이에요. 아, 나는 그, 어, 안 믿을 거야. 손녀가 이제 신앙생활을 잘해요. 할아버지 이제 예수 믿고 천국 가셔야 돼요. 나 안 갈 거야. 너나 가. 그런 분들 있지만 어떤 할아버지는 오, 손녀 말 들어야지. 내가 이제 나이도 많고 근데 손녀 말 들어야지. 교회 가야지. 교회 오면은 나아만 장군처럼 혹시 병도 나, 거, 걸린 분도 병도 낫고 영생 복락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 이방 나라 아람, 그 아람 나라가 상당히 이스라엘을, 북이스라엘을 힘들게 한 나라예요. 에, 힘들게 한 나라인데 이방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나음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제 시간이 됐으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말씀을 드려야지. 아, 뭐 말씀 들어봐야 무슨 아무 혈염도 없고 그러지 말고, 나아만 장군은 자기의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어, 엘리사의 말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또 어떤 분은 아, 그거야 요단강에 무슨 약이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꼭 요단강만 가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요단강이 중요한 게 아니고 말씀이 중요한 거야. 말씀인데 말씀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 순종하는 자가 복을 받는 거예요. 우리 앞에 복과 저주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를 때는 괜히 부른 게 아니에요. 기쁘된 뜻으로 부른 거예요. 어떤 분들은 아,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 부른 거 아닌가. 우리 하나님 우리를 절대로 이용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 어느 어머니가 금방 태어난 애를 아, 이 녀석을 내가 이용해 먹어야 되겠다. 그런 어머니는 어머니가 아니에요. 이상한 어머니겠지. 아이를 하든지 돌보고 어, 아이를 그냥 그냥 그 눈에서 아이를 그냥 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눈동자, 우리 하나님 우리를 돌봐주시는데 스물네 시간 동안 우리 하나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도 않으시고, 그렇게 얘기하면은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분이구나 이렇게 믿으면 되는데, 아, 어떻게 나는 열 시간을 자야 되는데 그런 하나님이 어디 있어? 그런 사람이 있어요. 자기는 열 시간 잘지 뭐 열 시간 자지 마세요. 머리 아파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돌봐준다는 사실을 확증적으로 믿으시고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 백성이 됐으니 주님이 우리한테 부탁하신 이 좋은 기쁨의 소식을 많은 사람들한테 널리 널리 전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미셔너리들, 선교사들의 사명. 이거는 꼭 목사님들뿐만 아니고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고 전 지구촌의 칠십팔억이 되는 분들에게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소망이 있습니다. 절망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산다는 사실을 아시고 악한 영의 세력에게 굴복당하지 않고 믿음으로 전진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